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킹덤워즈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킹덤워즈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게임 찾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습니다. 게임을 처음에 키면은 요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왼쪽에 선물이 도착했다고 돼있네요. 뭔지 한번 받아봅시다. 과연 냐 <laughs> 보석 100개 감사해요. 오른쪽에 보너스 100개, 이건 뭐지? 친구들에게 이 게임을 소개해주세요. 오, 이거 누르면은 100개 주겠지? 좋았다. 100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냐! 전쟁이다! 전쟁이다! 오크가 쳐들어왔다. <laughs> 몬스터들이 지금 굉장히 쳐들어왔습니다. 아, 와! <laughs> 뒤에 용까지? 웅아이, 전쟁이다, 전쟁! 지금 고블린인지 뭔지. 냐! 도망쳐! <laughs> 도망쳐. 어? 이건 뭐지? 신이시여! 오, 오호호. 뭔가 이제 인간들이 엄청나게 강력한 요속들로, 와, 오크가 침략을 해가지고 뭔가 인간들과 이제 전쟁을 하는 그런 내용 같죠? 바로 게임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1스테이지 배틀 스타트! 오른쪽에 있는 적군의 성을 함락시켜주세요. 스크롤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렇게 쓱쓱쓱쓱. 이거 근데 제가 지금 딱 느껴버렸는데 바로 냥코대전쟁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일단 소환하라고 하니까 소환 요렇게 해주고, 냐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허이! 출격한 캐릭터는 자동으로 적과 성을 공격합니다. 식량이 모이면 계속해서 출격시켜주세요. 야, 지금 꼬맹이들끼리 엄청나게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오른쪽 밑에 있는 거는 딱 봐도 이거는 골드를 빨리빨리 올릴 수 있는 그런 업그레이드겠죠? 이거 완전 냥코 대전쟁이네. 자, 일단은 고블린들과 엄청나게 싸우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근데 냥코대전쟁 뭐랄까? 냥코대전쟁 중세시대 버전 같다랄까? 살짝 그런 느낌이 나죠? 화살포 발사. 화살표가 나간다요! 오, 맵 전체 공격인데 이거는 거의. 자, 일단은 튜토리얼 1스테이지인 것 같으니까 금방금방 깰 것 같습니다. 요거는 빠르게 한번 넘겨보도록 합시다. 냐, 사망. 이겼다. 빅토리! 농사일지 획득, 골드 획득, 보물 스킬 오픈. 각 스테이지 보물을 모으면 강력한 스킬 발동. 뭔가 아까 얻었는데 농사일지? 이게 뭐죠? 다 모으면 전투 중 캐릭터 생산 속도가 큰 폭으로 증가. 아, 이거를 다 모으면은 5스테이지까지 하면은 다 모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것도 막 요렇게 있는 것 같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2스테이지 한번 가봅시다. 이거 2배속도 있네. 3배속도 있나 본데? 우와!
와, 3배속이 있어. 와, 이런 게임은 처음인데? 냥코대전쟁도 있었나? 안 한지 오래돼갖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와, 근데 3배속 진행 진짜 너무 좋다. 웬만하면은 다른 게임들은 이런 거 현질로다가 해야 되거든요. 와, 이 게임 이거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진짜. 자, 3배속으로 진행을 해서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상대방 건물이 지금 엄청나게 다구를 맞고 있어요. 금방금방 이기겠죠? 자, 이제 곧 있으면 부셔질 것 같은데 사망. 오케이, 아주 간단하게 이겨버렸고, 왼쪽에 광고가 상당히 <laughs> 거슬리네요. 골드 획득. 어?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다. 오, 방패병이 또 요렇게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딱 봐도 탱커 역할이죠? 탱커를 또 요렇게 얻어버렸습니다. 특수 캐릭터도 있는데, 어? 우와, 이거 뭐야? 슬라임 워리어. 강한 체력을 가진 슬라임 종족의 전사 lizardman. 우와, 제가 안 그래도 지금 보석이 300개 있어요. 초반에 200개나 받아버렸기 때문에. 아, 둘 중에 뭘 사지? 슬라임, 아, 둘 다 갖고 싶은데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냐? lizardman으로 갑시다. 이게 공격력이 좀 높은 것 같으니까. 오케이, 난 공격력이다. 체력보단 공격력이지. 그리고 또 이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다가 이렇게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바로 또 전투 갑시다. 3스테이지 배틀 스타트. 아, 이것도 자동 전투 같은 게 있나봐요. 아, 자동 전투는 하면 안 되지. 와, 근데 하면 할수록 점점 간격이 이렇게 넓어지고 있어요, 서로. 자, lizardman 소환했고요. 레벨 3짜리입니다. 이거 혼자 다 쓸겠지? 와! 아, 아니구나. 한 방에 죽는 줄. 오, 두 방 컷이네? 와, 두 방 컷도 엄청 세지. 와, lizardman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데미지 봐! <gasps> 지금 3마리 붙었는데, 와, 성피 까이는 거 봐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그냥. 와우, lizardman 사길 잘했당. 바로 사망. 빅토리! <laughs> 예, 작업 의상 획득. 상자를 선택하세요. 가운데. 뭐야, 설마 6원 준 건 아니겠죠, 설마? 아, 설마 600원도 아니고 6원? 아, 진짜 6원 주네. 우선 lizardman 또 업그레이드. Lizardman 너무 좋은데? 배틀 스타트! 아, 이 게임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배속 있어서 진짜 너무 좋다. 요번 탄도 빠르게 한번 넘겨봅시다. lizardman이 어차피 혼자 다 쓸어버릴 것 같으니까. 자, 이번 탄도 아주 가뿐하게 <laughs> 이겨버렸고, 와, lizardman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lizardman 하나로 끝까지 다 깨겠다. 도축칼이라는 거를 얻어버렸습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오, 일단 구입해놓고요. 하지만 나는 lizardman만 뽑을 거라는 거. 5스테이지 배틀 스타트. 스킬 아이템, 위험한 상황에서 잘 사용하면 아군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 요런 게 또 있구나. 토네이도, 적 캐릭터를 모두 적의 성까지 날려버립니다. 오, 신성한 방패, 전장에 있는 모든 아군 캐릭터에게 보호막을 씌웁니다. 와, 이거 완전 좋은 거 아니야? 토르의 망치, 화살포의 3배의 공격력을 가진 거대한 망치로 적을 공격합니다.
스킬 완전 좋은 거네. 어? 요번에는 상대방 기지가 좀 다릅니다. 살짝 뭐랄까 이제 보스전 같은 느낌이랄까? 그죠? 하지만 저에게는 리자드맨이 있다는 거. 지금 이거 한 마리로 다 쓸어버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보스 나왔는데? 하지만 <laughs> 보스가 불쌍하다는 거. 리자드맨이죠? <laughs> 와, 이거 뭐야? 다 쓸어버리는데 보스고 뭐고 그냥. 야, 또 이겨버렸당. 빅토리! 예! 상자에서 보석 100개가 나왔습니다. 와, 리자드맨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1스테이지부터 5스테이지까지 하면은 이거 뭐 준다 했었는데 이거 왜 안 주죠? 설마 이거 랜덤으로 드랍되는 건가? 아, 그러면은 뜰 때까지 합시다. <laughs> 일단은 빠르게 넘기도록 할게요, 이거는. 자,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5스테이지에서 진짜 안 뜨네요. 지금 몇 번째 도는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 전부 다 모았고요. 정통 병법서 획득했다고 하네요. 와, 전투 중 캐릭터 생산속도 57%야. 플러스 2. 와, 이거 진짜 도움 되네. 이 5스테이지에서 뜨는 게 진짜 안 떴어요. 직접 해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동안에 또 골드가 쌓였기 때문에 바로 리자드맨 업그레이드하고 6스테이지 가자. 아, 근데 이 게임 지금 하면서 생각한 건데 이 게임 재밌는데요? 뭔가 이제 냥코 대전쟁이랑 똑같은데 재밌어. 냥코 대전쟁이랑 뭔가 좀 다른 느낌이야 그냥. 이 게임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벌써 이제 부서질라 하고 오케이, 아주 가뿐하게 이겼죠? 보물상자. 오, 다이아 10개 좋다. 이게 뭐죠? 지원군 아이템? 스테이지 입장 전에 선택하면 사용됩니다. 이게 뭘까요? 한번 써봅시다. 와, 여기는 뭐야? 어? 나 뭐야? 시작부터 이거 전부 다 꽉 차 있는데요? 아, 이거 지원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와, 이거 대박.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상대방이 처음부터 막 보스 나오고 난리 났는데요, 이거? 왜 이래? 이제부터 난이도 좀 있다 이건가? 여태까지는 워밍업이었다 이런 건가? 하지만 저에겐 리자드맨이 있습니다. 지금 벌써 건물 붙었고 건물 부사질라 하는데 부셔졌고, 보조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 상당히 좋네요. 여기는 8스테이지입니다. 보조 아이템이 좋긴 하지만 다이아 쓸 때마다 다이아가 들기 때문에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리자드맨만 뽑으면 이기기 때문에 요번에도 아주 가뿐하게 이겼고요. 여기는 9스테이지입니다. 아이, 근데 이거 처음에 보석 주는 것 때문에 너무 밸런스 붕괴 같은데요, 이 게임? 저 지금 게임하면서 리자드맨 죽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laughs> 너무 밸런스 붕괴 같은데? 이게 뭐죠? 캐릭터 소환 오픈? 강력한 캐릭터를 가지고 전투해보세요. 무료 뽑기 티켓 선물. 와, 제가 또 이거 뽑기의 달인입니다. 냥코 대전쟁 때 그때 슈퍼 뭐였지? 무슨 울트라 레어 뭐 뽑았었는데 요번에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은 티켓을 얻었다고 하니까 한번 뽑아봅시다. 과연 뭐가 나올 것인... 식량창고? 골드로 변환이랑 레벨업이 있는데 골드로 변환하겠습니다. 오케이, 4만원 감사. 자, 그 다음에 특수 소환 좋은 거 나오겠죠?
킹덤 스피어 희귀? 이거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모르겠는데 골드로 변환할 시에 8만원 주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해보니까 8만원이 적은 돈이 아니야. 근데 나는 어차피 리자드맨만 쓸 거니까 그냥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래, 이런 게 좋은 거지. 왼쪽에 레전드 막 이런 게 좋은 거지. 방금 건 분명히 안 좋은 거였을 겁니다. 업그레이드나 하자. 돈 생겼으니까. 어끌어끌어끌어끌어끌. 뭐야, 10레벨 이후부터는 소환으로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설마 리자드맨을 한 번 더 뽑아야 된다는 소린가? 뽑을 수가 있는 건가 이게? 그러면은 남은 돈으로 이거 하면 좋겠네. 식량 생산속도 증가랑 막 요런 거 하면 좋겠네. 생산속도 증가시켜 줍시다. 자, 바로 10스테이지 가봅시다. Go go go. 리자드맨 만렙입니다 이제. 와, 이거 생산속도 엄청 빨라졌다. 와, 대박. 리자드맨도 지금 만렙이라 뭐 이상한 갑옷 같은 거를 끼고 있네요. 아, 만렙은 아닌가? 근데 지금 상대방 건물이 이렇게 생긴 거 보면은 왠지 모르게 보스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역시나 보스가 등장했습니다. 근데 보스 어디 갔죠? <laughs> 나 말하는 도중에 그냥 없어져 버렸네. 하면서 건물도 순삭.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오? 창술 부대장 희귀. 어둠의 적에게 강하다라고 이렇게 적혀있는데, 와, 이거 왠지 좋아 보이는데? 근데 제가 지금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뽑지를 못하거든요. 와, 이거 되게 좋아 보이네. HP도 높고 공격력도 높은데요? 와우. 일단 돈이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넘어갑시다. 자, 요번에도 아주 쉽게 그냥 이길 것 같고요. 오케이, 클리어 해버려고. 새로운 캐릭터가 또 출연했습니다. 궁병 추가했는데 이거는 딱 봐도 그냥 멀리서 때리는 그런 캐릭터 같죠? 제가 또 요런 캐릭터 좋아하거든요. 멀리서 때리는 캐릭터. 이거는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근데 지금 보니까 보석으로 이제 또 골드 같은 거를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와, 이거 600만원을 살 수 있네? 그 대신에 보석이 10,000개나 들거든요? 보석 10,000개면 얼마죠? 여기 15,000개짜리 파는데 제가 확인해본 결과 92달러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92달러면 이제 거의 10만원이죠. 바로 또 전투 갑시다. 자, 드디어 빠르게 넘겨서 15스테이지까지 왔는데 그 전에 못 얻었었던 보물들 전부 다 작업해가지고 싹 다 얻어놨습니다. 이제 15스테이지 것만 있으면 되는데, 와, 나머지 보물들 진짜 안 뜨네요. 이거 얻으려고 진짜 몇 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돈이 46,000원이나 쌓였어요. 자, 바로 이제 15스테이지 할 건데 15스테이지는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뭔가 이제 어렵게 생겼다라고 해야 되나? 살짝 보스 스테이지 느낌 나죠 이거? 요번에는 뭔가 좀 살짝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이거 봐. 시작부터 와, 아직 보스 아니잖아 이거. 근데 벌써 이런 거 나오면은 보스는 얼마나 세다는 거지? 자, 이제 곧 있으면 기지 때릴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리자드맨이 죽는 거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직 보스 안 나오나? 보스가, 와, 이거 보스야? 우와, fireball 쏘.
사망. 보스도 역시 별거 없었다. 와, 뭔가 좀 셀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15스테이지도 아주 가뿐하게 그냥 이겨버렸고, 제발 보물 떠라. 이거 안 나오면 또 작업해야 돼. 아, 보물 안 나왔네요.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안되겠다. 이것도 보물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15스테이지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물 모으는 거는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엄청 안 뜨네요, 이거. 근데 지금 게임 하다 보니까 왼쪽에 PVP라고 요렇게 또 열렸거든요. PVP는 뭐 하는 거지? 설마 이거 뭐야, 이거 다른 사람들이랑 1대1로 뜨는 건가? 그러면 잠깐만요. 업그레이드 좀 해놔야겠는데? 근데 이게 PVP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어? 뭐야? 오, 됐다 됐다. 우와! PVP야, PVP. 이거는 배속되나? 이것도 일단은 배속은 됩니다. 자, 상대방 지금 진짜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PVP 들어왔거든요. 와, 이 사람 뭐야 이거. 엄청 딱 봐도 세 보이는 거잖아 이거. 설마 lizardman. 와, 뭐야. Lizardman 지금 털리고 있잖아. 뭐야, 왜 못 잡아? 어? 저게 뭔데 저렇게 세? 아니, 잠깐만요. 화살, 화살, 화살. 와! 안돼! 뭔데 이거? 안돼! <laughs> 와, PVP는 제가 들어갈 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 사람들 엄청 세네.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어? 75스테이지까지 있구나. 자, 16스테이지인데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lizardman만 뽑으면은 끝나겠지? 요번에는 고블린이 아닌 뭔가 좀 이상하게 생긴 게 나오는데, 지금 몬스터들이 아주 가뿐하게 죽는 거 보니까 요번에도 아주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PVP 대박이다. lizardman이 어떻게 한 마리도 못 잡냐? 와, 그거 도대체 뭐였죠? 뭔데 그렇게 강한 거지? 안되겠다. PVP 한 판 더 해야겠다. 요번엔 제발 이길 수 있기를 제발 부탁이다. 나한텐 lizardman이 있다고. 그렇지. 상대방 저 기사인지 뭔지 뽑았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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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는 lizardman이고. 오케이, 그렇지. lizardman이 훨씬 세거든. 어? 저 사람 그거 샀다. 그 저 뭐 이름 뭐였죠? 거대한 슬라임 저 범위들 넣는 거 저거 가지고 있네. 하지만 lizardman, 오, 화살 썼습니다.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 안 밀리고 있거든요. 오히려 제가 밀고 있어요. 그렇지. lizardman 쌓이면 무섭거든. 그렇지. 상대방 기지에 붙었고요. 화살도 뽑아주고. 와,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이긴 거 아닌가요? 와, 근데 상대방 되게 열심히 버티고 있긴 하거든요. 멀리서 지금 활까지 쏘고 있고. 와, 망치를 여기서 써버리네. 와. 자, 일단은 식량 max 찍었고요. 이 상태로 바로 갑니다 이제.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저 지금 갑자기 밀리고 있거든요. 저도 화살 있습니다. 화살 쓰고.
아, 근데 화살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데미지가 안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와, 이 사람 진짜 안 죽네. 아, 상대방 성 체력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괜찮아. 뒤에서 궁수가 지금 계속해서 쌓이고 있거든요, 조금씩. 그렇지, 이게 또 원딜이 중요하거든. 와, 다시 안 죽었죠, 어차피. <laughs> 야, 어차피 안 죽죠. 그렇지. 이 사람 어차피 아이템 다 쓰면은 저 못 이기거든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밀고 있다. 뒤에 원딜이 쌓여있거든. 이거 어떻게 못하거든. 그렇지. 드디어 첫 승리. 아이고, 너무 힘들었다. 왕국으로부터 골드가 지원되었습니다. 240원. 고맙고요. 아, 근데 이거 가지고 싶다. 타키온 울프 전설? 이거 하나 있으면은 진짜, 와, 이거 난리 날 것 같은데 6월 4일까지만 뽑을 수 있거든요. 뭐야, 지금 6월 5일인데? 아, 못 뽑잖아. 이거 왜 있는 거야? 못 뽑는데. 나를 두근두근 거리게 만들다니. 뽑을 수 있는 줄 알았구만. 근데 이거 엄청 좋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못 뽑는다는 거. 근데 이 게임 지금 1시간 좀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와, 이 게임 재밌는데 진짜로? 저는 개인적으로 냥코 대전쟁보다 이게 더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은 3배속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처음 해주는 보석 300개, 그걸로 이제 여기 특수 캐릭터를 그냥 살 수 있다는 점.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죠? 킹덤 워즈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만약에 이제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은 요거를 또 질러버릴 것 같네요. <laughs> 킹덤 워즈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